9월 24일이지 않겠습니까? 모닝 운동은 언제나 좋습니다. 우리 마음씨 어디 가십니까? 아침부터 또 마음의 족쇄를 물고 그렇지 않겠습니까? 아휴, 또 오해하실 분들을 드리면 이거는 이렇게 리드줄을 틀어 놓으면 마음이가 막 미친듯이 막 돌아다니지를 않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해주는 거고, 안 그러면 저 리드줄을 빼면 아주 그냥 뭐 자기 뭐 마음대로 가고 싶은 대로 가서 잡을 수가 없습니다. 지난번 집 나갔던 것처럼 나갈 수 있기 때문에. 자, 오늘 또 즐거운 새해 아침이 밝지 않았겠습니까? 우리 모든 노동자들이 즐겁고 활기찬 하루를 보내시고 또 쫄지 마세요. 각 그 뭐 사무실이건 뭐 어디서건 찰지게 쫄지 마시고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.